자, 쉽고 재미있는 구약이야기. 어떤 분이 그래요. 아이, 사관이 너무 쉬워요. 예, 왜 쉽게 하느냐? 구약의 방향, 구약의 어떤 줄거리. 어렵게 하려고 하다 보면 성경 하나 가지고도 일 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방향, 예, 어떻게 말라기까지 이제 창세기에서부터 구약이 이렇게 흘러가는가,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사사기를 지나서 이제 왕국 시대로 접어듭니다. 왕국 시대 이야기를 하기 위하여 이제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기가 끝나고 에, 룻기서가 가운데 하나 끼어 있는데요. 룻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사무엘상을 이제 펼치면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이제 역사가 이제 펼쳐지는데, 국가적인 어떤 면모를 갖춘 역사가 펼쳐지는데, 한 사람을 얘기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누구일까요? 사무엘입니다. 아, 사무엘은 전에 사사시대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열여섯 명의 사사 중에 마지막 사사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사무엘이 초대왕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왕권 시대가, 왕국 시대가 시작되기 때문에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지요. 네, 그래서 사무엘서, 특히 사무엘상은 이스라엘 왕국의 탄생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의 출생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다윗 왕의 이야기도 함께 나옵니다. 자, 먼저 사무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 사항과 그 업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사무엘은 이름 뜻이 여호와께 구하여 얻은 자라 하는 뜻입니다. 어머니 한나 잘 알지요. 간절히 기도해서 기도의 응답으로 태어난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또 이 사무엘은 아버지가 엘가나, 어머니가 한나인데요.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서 출생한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레위 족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제사장의 어떤 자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역대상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그랬는데 그핫의 이름이 나옵니다. 육 장 삼십삼 절에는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그핫이 레위의 에, 자손이고 어, 지파이고, 또 그핫의 자손 중에 사무엘이 있으니까 사무엘은 레위의 후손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은 한나 어머니가 이제 하나님께 서약했죠. 나실인으로 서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젖을 뗀 후에 성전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과 함께 지내다가 열두 살 되던 해에 밤에 자는데 하나님이 자꾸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열두 살 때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무럭무럭 자라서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마침내 사무엘이 선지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무엘은 에, 이스라엘 최초의 왕인 사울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입니다. 예. 자, 그 외의 업적을 보면 이 블레셋, 여러분 사사기를 한번 어, 뭐 읽어보셨겠죠. 많이 읽어보셨겠습니다만 사사기에 가장 많이 나오는 족속의 이름이 블레셋 족속입니다. 사무엘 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쉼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족속이 블레셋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옆구리의 가시와 같고 창과 같은 존재가 블레셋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블레셋이 단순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못 살게 군 것뿐만 아니라 블레셋이 섬겼던 우상들을 이스라엘 사람들도 많이 섬겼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무엘의 업적 중에 블레셋의 우상을 타파한 업적이 참 큽니다. 예. 여러분 미스바 총회 잘 알지요? 종교적으로 아주 부패한 시기에 미스바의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고 회개의 운동을 하게 되죠. 예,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킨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위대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으로 훈련시킨 사람이 또 사무엘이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라마라고 하는 곳에 선지학교를 세운 사람도 사무엘입니다. 그리고 초대왕 사울도 기름 부었고 둘째 왕인 다윗에게도 기름을 부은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예, 이런 많은 업적을 이제 남겨서 팔십육 대로 사망한 사람이 이제 사무엘입니다. 자, 이러한 사무엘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사무엘의 시대의 배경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의 활동은 사사시대 말기와 통일왕국 시대까지 이제 계속됩니다. 연도로 말씀드리면은 비씨 천칠십오 년에서 천십칠 년경을 주 활동 배경으로 합니다. 아, 사사시대 말기에는 온갖 죄악과 불신앙의 만연으로 혼돈과 무질서가 아주 극에 달했습니다. 최고 어려운 때에 아마도 사무엘이 활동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되는 위기 속에서 열두 지파 간의 연대의식은 완전히 와해된 상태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하여 백성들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통치할 수 있는 강력한 지도자를 절실하게 요구하게 되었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주변의 여러 나라의 막강한 힘을 에, 그 가지고 영향력을 에, 그 펼치던 이 블레셋의 압제에서부터 누군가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 우리를 지키고 구원해야 된다 하는 그런 갈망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이러한 시대의 요구에 걸맞게 하나님에 의해서 세움을 받은 사사요 구원자요 또 혼돈스럽던 시대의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향을 제시하고 영적 각성을 시키는 위대한 영적 지도자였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위와 같은 시대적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이야기가 사무엘상에 전개가 되는데요. 왕을 세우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 예, 아까 룻기에 대해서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룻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사시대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자, 종교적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암울했던 시기에 아름다운 룻의 이야기는 시대의 어두움을 밝히는 하나의 작은 빛과 같았습니다. 자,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유대의 한 가족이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하게 되죠. 예, 아버지는 엘리멜렉, 어머니는 나오미.
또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말론, 둘째는 기룐이었습니다. 자, 이들이 모압으로 건너가서 두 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죠. 예, 큰 자부의 이름이 예, 오르바, 둘째가 룻입니다. 바로 룻의 얘기를 예, 시작합니다. 자, 모압으로 가서 불행하게 되어 아버지 두 아들이 다 죽게 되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세 여인은 졸지에 과부가 됩니다. 얼마 후 시어머니는 다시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룻이 어머니의 만류에도 한사코 죽어도 어머니하고 같이 죽겠습니다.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데 내가 어머니 죽는 그곳에 내가 죽어 장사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룻이 베들레헴에 오게 되고 나중에 베들레헴의 부자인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자, 보아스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벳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부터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거기에 보면은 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에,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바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룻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아름다운 여인 룻을 통하여 여호와를 흠모했던 참신앙과 경건한 신앙이 암울한 시기 가운데서도 존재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속의 섭리와 메시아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아버지의 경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룻은 다윗 왕의 정조 할머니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사시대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소개해드렸고 이제 사사시대를 지나고 왕국시대로 넘어가는 과정에 그렇게 암울했던 시기에도 룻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곧 메시아를 보내시기 위해서 역사를 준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사무엘 얘기로 돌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출애굽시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듯이 사백삼십 년의 그 고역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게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삼백오십 년의 암흑의 사사기 시대를 통해서도 새로운 시대를 준비했으니 곧 왕국 시대입니다. 예. 그래서 사울왕이 세워졌고 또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다윗 왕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왕국 시대의 탄생에 대해서 사무엘을 중심으로 사무엘의 인적 사항과 어떤 업적, 또 룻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대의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통일왕국 시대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주간 동안에 사무엘상을 잘 읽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